온산 국가산단 샤힌 프로젝트 공사 현장. 땅바닥에 누워있는 거대한 타워에 사람 키만한 고리들이 걸리고 국내 최대 규모로 특별 제작된 타워 리프팅 시스템이 타워를 천천히 들어올립니다. 이 기둥은 석유화학 제품인 프로필렌 생산 설비의 핵심 역할을 하는 분리타워로 아파트 오십 층 수준인 높이 백십팔 미터에 무게 이천삼백칠십 톤으로 석유화학 단일 설비로는 국내 최대입니다. 해외에서 통째로 제작된 이 타워를 울산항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공사 현장까지 옮기는데도 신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일 년 전 운송 경로 주변을 쓰리디 스캐닝해 사전 시뮬레이션을 진행했고 그 결과대로 한밤중 이송작전을 벌여 네 시간 만에 타워를 옮겼습니다. 이후 한 달여간의 준비 작업을 거친 뒤 타워를 수직으로 세워 설치를 끝내기까지는 열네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 일 년 전부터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간섭사항하고 어, 운송 가능 여부 등을 다 모든 것을 체크해서 현장까지 갖고 들어온 신기술이 운송과 설치에 모두 적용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십팔만 제곱미터 부지에 구조 이천오백팔십억 원이 투입되는 국내 석유화학 사상 최대 규모의 샤힌 프로젝트. 샤힌 프로젝트의 현재 공정률은 육십 퍼센트로 내년 하반기 상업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상용화하는 티씨투씨 기술 등 석유화학 분야의 최첨단 기술이 도입되고 있는 이곳에서 건설 분야의 신기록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